일곱 살 상기자는 사미계를 받고 삭발하는 순간 아라한과를 성취했습니다. 어느 날 상기자는 서른 명의 스님과 함께 깊은 숲으로 수행을 위해 떠났습니다. 그때 숲 근처에 도적들이 나타나 제물이 될 한 사람의 목숨을 요구했습니다. 상기자 사미는 망설임 없이 도적들을 따라갔습니다. 도적 두목이 커다란 칼을 들고 상기자 사미를 내리친 순간 칼이 구부러졌고 다시 내리치자 칼은 두 동강이 났습니다. 깜짝 놀란 도적 두목은 칼을 떨어뜨린 채 무릎을 꿇고 상기자 사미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. 오백 명의 도적들은 상기자 사미 앞에서 용서를 빌며 출가를 맹세했습니다. 사미 스님은 한때 도적이었던 비구들에게 법문을 하셨습니다. 악행을 하면서 백 년을 사는 것보다 단 하루를 살더라도 계행을 지키며 수행을 하는 것이 훨씬 낫다. 도적들을 감화시킨 상기자 사미의 신통력은 청정한 계행과 수행의 결과입니다. 청정한 계행을 지키는 마음이야말로 그 어떤 재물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보배입니다.